네, 이번 드라마를 통해서 핵융합 에너지에 대해서 처음 알게 됐고요. 어, 인공태양을 만들어서 미래 에너지를 어, 개발하는 기술이라고 하더라고요. 어, 인류의 미래를 변화시킬 수 있는 획기적인 기술이라고 해서 아주 놀랐습니다.
네, 사실 촬영을 통해서 핵융합 에너지라는 걸 처음 알게 됐는데요. 이런 미래 에너지 연구를 우리나라에서 하고 있다는 사실이 굉장히 놀라웠고 또 자랑스럽습니다.
알고 있었습니다. 음, 뭐 자세하게 알고 있진 않았지만 많이 들어본 말인 것 같아요. 핵융합이라고 해서 뭐 핵무기 이런 위험한 것들로만 생각을 했는데 알고 보니까 친환경 에너지라고 들어서 되게 호기심을 많이 갖게 된 것 같아요.
여기는 주장치실이고요. 저기 보이는 장치가 바로 대한민국의 자랑 케이선입니다. 어마어마하죠?
네, 어, KSTAR 지금 저 장치가 전 세계 최고의 핵융합 장치라고 하는데요. 이렇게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규모가 커서 놀랐고 또 실제로 이렇게 볼 수 있어서 영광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네, 드라마에 핵융합 에너지가 나오는 건 알고 있었지만 실제로 이렇게 핵융합 연구소에 와서 촬영을 하게 될 줄은 몰랐거든요. 근데 실제로 이렇게 와서 촬영하게 되니까 더 리얼하고 생동감 있게 연기할 수 있고 어, 좋은 그림 또 많이 담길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.
뭐 살면서 한번 올까 말까 한 이곳에 왔다는 것 자체가 너무 영광스럽고 드라마 상황뿐만이 아니라 현재 이곳에서 진짜 세계적인 핵융합 연구를 하고 있다는 사실이 너무 신기한 마음을 갖게 된 것 같아요.
네, 여기 계신 연구자분들은 한국의 미래를 만드는 아주 중요한 분들인 것 같습니다. 우리나라가 꼭 핵융합 에너지 상용화에 먼저 성공해서 앞으로도 에너지 강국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저희 드라마를 통해서 국민 여러분들이 핵융합 연구를 알게 돼서 앞으로도 다 같이 함께 응원해 줬으면 좋겠습니다.
어, 요즘 뭐 상황들이 많이 뭐 코로나도 그렇고 많이 힘들지만 조금만 더 화이팅 해주시고 뭐 생활의 편의를 넘어 뭐 매 순간 한계를 뛰어넘고 계시는 연구원님들께 진심된 응원의 마음을 전하고 싶습니다.
어, 네, 핵융합 에너지는 굉장히 안전하고 또 깨끗해서 꿈의 에너지라고도 불린다고 하는데요. 어, 핵융합 에너지가 빨리 상용화가 돼서 많은 여러 환경 문제들 그리고 에너지 문제들이 해결됐으면 좋겠습니다. 항상 응원하겠습니다. 화이팅!